안녕하세요, 란입니다. 오늘 운동 전 절대 먹으면 안되는 5가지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바로 기름진 고지방 음식들입니다. 피자, 햄버거, 치킨을 비롯한 몸에 안 좋은 음식들 뿐 아니라 아보카도, 연어와 같은 음식들 중에서도 고지방 음식이라면 운동 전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기름진 음식들의 경우 다른 음식들에 비해서 소화 및 흡수 시간이 더 오래 걸리기 때문에 소화가 충분히 되지 않은 상태로 운동을 진행하게 되면 운동의 효율성이 떨어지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건강식들의 경우 운동 몇 시간 전에 섭취하게 되면 오히려 운동 수행 능력과 활력 증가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이러한 기름진 음식들의 경우 소화 과정이 더 길고 소화 에너지가 더 많이 사용되면서 오히려 피로감과 에너지 감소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술입니다. 사실 술은 근성장 자체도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보디빌딩 대회나 바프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알코올이 신체에 미치는 여러가지 부정적인 영향들에 의해서 운동 중 부상의 위험을 높일 뿐 아니라 운동을 하거나 운동 후에 위산 역류의 가능성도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지방 연소와 근성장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운동 전후로 음주는 최악의 한 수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는 바로 날달걀입니다. 설마 아직까지 근육 키우겠다고 날달걀을 먹는 분들은 안 계시겠죠. 우선 날달걀의 경우 익힌 달걀에 비해서 흡수량이 현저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익힌 계란의 경우 약 90% 정도의 흡수율을 보이는 반면 날계란의 경우 약 50% 정도로 일반 달걀을 섭취하는 것 자체가 심각한 단백질 낭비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현대사회에서 미국의 경우 10,000개의 달걀 중 1개꼴로 살모넬라 균의 위험성이 현저히 낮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굳이 단백질 흡수율도 떨어지는 날달걀을 식중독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운동 전후로 섭취하는 것은 피하는 게 좋겠죠. 네 번째는 바로 평지과 식물입니다. 브로콜리, cabbage, 케일, 그리고 컬리플라워 등이 평지과 식물에 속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야채는 모두 건강에 좋기 때문에 언제 먹어도 좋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해당 야채들의 경우 운동 전에는 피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특히 이런 야채들의 경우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소화 속도가 느릴 뿐 아니라 소화 과정에서 가스가 발생하게 되기 때문에 유산소와 kipping pull-up과 같이 상체가 위아래로 강하게 흔들리는 동작 진행 시 속이 굉장히 불편해질 수 있다고 하네요. 물론 식단에 필수적인 음식들이기 때문에 아예 피하는 것보다는 운동 전이 아닌 다른 시간대에 필수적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는 바로 유제품입니다. 특히 우유와 치즈와 같은 유제품들의 경우 첫 번째 예시와 비슷하게 고지방 제품들일 뿐 아니라 심지어 저지방 우유와 같이 지방 함량이 적더라도 대부분의 유제품들의 경우 일반적으로 소화 시간이 길기 때문에 운동 전에 섭취하는 것보다는 다른 시간대에 섭취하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단백질 보충제 한두 스쿱과 같이 소량을 섭취해주거나 웨이 단백질 보충제와 같이 소화가 빠른 단백질 보충제의 경우 오히려 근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 3월 2일 수요일 저녁 8시부터 3월 3일 목요일 자정까지 마이프로틴에서 3월 마프대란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최대 80% 할인과 더불어 RONIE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추가 40% 할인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웨이 단백질 보충제 및 영양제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할인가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득근하세요.